식기세척기 가성비 모델은 이것. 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육 인용은 정말 주방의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통해 설거지의 번거로움을 덜어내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네요. 특히 자동 문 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물기가 자연스럽게 마르면서 깨끗한 상태로 건조되기 때문에 물자국 걱정이 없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요. 설치도 간편하고 소음도 크지 않아서 사용하기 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고온 살균 세척 기능은 특히 아기 있는 가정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니 인테리어 걱정도 없답니다. 육 인용으로 적당한 용량이라 가족끼리 사용하는 데에도 충분하다는 평이 많으며 물과 전기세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경제적이라고 하네요. 이 제품은 그야말로 요즘 주부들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LG전자 디오스 빌트인 전용 식기세척기 십이 인용은 정말 많은 주부님들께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십이 인용의 넉넉한 용량으로 대가족이나 잦은 손님 맞이에 딱이죠. 고온 살균 세척 기능 덕분에 기름진 그릇도 반짝반짝 깨끗하게 세척해주고 자동 문 열림 기능으로 건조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됩니다. 설치 후 사용해보면 세척력과 편리함에 감탄하게 됩니다. 특히 조작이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소음도 적어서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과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어 경제적인 부분도 신경 쓸 수 있습니다. 여러 리뷰에서 왜 이제 샀을까? 라는 후회가 많았는데 정말 이 식기세척기로 삶의 질이 한층 높아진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는 디자인으로 사용하기 전보다 주방 분위기도 한층 업그레이드된 느낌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바쁜 주부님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쿠쿠 인테리어 IN 앤 OUT 식기세척기 육 인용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 과정이 간편하고 고객센터와의 소통이 카톡으로 가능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 특히 자동 문 열림 기능과 살균 및 건조 기능 덕분에 사용 후 걱정 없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가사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사용자는 음식을 많이 하는 집에서도 충분한 용량을 자랑하며 세척력이 뛰어난 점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만 플라스틱 식기는 소재에 따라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과 세제가 완전히 녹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으며 신혼부부나 소가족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